두 번째는 우리 김상범 교수님께서 질문해 주시겠습니다.
예. 어, 저도 잘 들었습니다. 어, 변 교수님께서 또 정말 얘네답지 않게 이렇게 부드럽게 하시니까 저는 어찌할 바를 모르겠네요. <laughs> 예. 쓰긴 많이 써봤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뭐 몇 개만 간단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김난수 선생님에 대한 주택협동조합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일단은 제가 이제 읽어보니까 매우 어, 정말 흥미가 있었고 어, 독특하다는 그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예, 공동체 운동에 대한 선행 연구라든지 주거 공동체 유형 같은 것들, 이런 것들 굉장히 잘 정리가 돼 있었고, 파워포인트도 얼마나 발표하시는데 우리 선생님들 전부 다 얼마나 이렇게 잘하시는지 이 파워포인트만큼 어, 논문이 더 잘 되면 더 좋겠다는 <laughs> 그런 생각도 할 정도로 이렇게 잘 하셨습니다. 몇 가지 좀 지적을, 지적을 드리자면은 에, 논문 중간중간에 이제 논리적인 비약 같은 게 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문장 간에 이렇게 논리적으로 연결되지 않는 그런 게 있었으니까 그런 거 한번 잘 읽어보시면은, 첫 논문이라서 읽어보다 보니까 그런 게 좀 생겼어요. 그걸 한번 고쳤으면 좋겠고, 어, 해외적인 성공적인, 해외의 그 성공적인 주택협동조합 사례 같은 게 주석으로만 나와 있는데, 그거를 한번 직접 한번 본문에다가 구체적으로 제시하면 어떤가 싶고요. 그 다음에 주택협동조합의 정의를 그 무슨 저 세계적인 어떤 기관의 정의만 그대로 쓰셨는데, 에, 이제 논문으로 가치가 있으려면은 어, 나름대로의 어떤 그 우리나라에 맞는 그런 정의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한연희 선생님의 전법 권리금에 대해서는 어, 정말 제가 흥미있게 잘 읽어봤습니다. 아, 권리금에 대해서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도 많이 생기고 하기 때문에 에, 관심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어, 일단 이제 우리 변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새로운 데이터가 있으면 새로운 논문이 하나 나옵니다. 이거는 어, 새로운 데이터에 대해서 칠천여 건, 그 다음에 실거래 데이터가 한 이천여 건 정도 되던데, 요거를 시계열 분석했다는 그 자체만으로 논문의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추정 그 자체에 대한 자료도 그 결과도 뭐 그 정도면은 저희들의 어떤 직관에 부합하는 그런, 어, 좋은 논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은 몇 가지를 또 지적을 드리자면은 이 장의 권리금 시장 기초 이론 그랬는데, 에, 그래도 우리 논문인데 기초 이론은 우리가 알 필요는 없죠. 논문에서는요. 그러니까 이론적인 고찰 이렇게 바꾸면 좋겠고, 그 다음에 권리금의 정의를 이제 기존 논문이 다 법적인 고찰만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씀도 하셨는데, 에, 법적인 고찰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정의가 있어야 됩니다. 제 생각에는 권리금이라는 건 뭐냐면은 회사를 엠 앤 에이 할 때 그 주가에 반영된 그 미래의 모든 현금 흐름이 투영된 것이 바로 주식이고, 엠 앤 에이의 가격에 반영된 것이 바로 이제 그 일종의 이제 그, 그러니까 회사를 인수할 때에 인수 가격이 사실은 권리금하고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과연 법적으로 보호해야 될 것이냐 아니냐라는 거는 사실은 언뜻 직관적으로 얘기하면 보호할 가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뭐 어떤 영업행위를 인, 딱 이렇게 인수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미래에 대한 현금 가치를 내가 파악을 해가지고 돈 주고 산 거거든요. 그거를 정부에서 보호해줄 필요가 있느냐라는 건데 사실은 없죠. 그런데 문제가 생긴 건 뭐냐면은 그 이제 권리금을 주고 다 들어갔는데 주인이 나가라고 하는 경우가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를 대비를 해가지고 보호해야 될 그런 어떤 조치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선아 선생님의 일 인 거주 가구 주거 만족도에 대한 연구도 우리 옆에 있는 동네니까 얼마나 흥미있고 그리고 새로운 접근 방법이라는 생각에 대해서 굉장히 좋았고 만족스럽습니다. 어, 여기도 이제 이 장에 보면은 주거 만족도라고 이제 제목은 들어가 있는데 내용이 없다라는 것도 지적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장 그 자체가 좀 약간 좀 길다라는 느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분석이 일 인 가구 주거 만족도거든요. 그런데, 어, 이 일 인 가주, 가구의 주거 만족도에 미치는 영향을 요인 분석한다는 게 있는데 그 영향 요인을 분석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삼 장의 삼 절에다가 일 인 가구의 주거 만족도에 미치는 영향 요인 분석이라고 해서 넣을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 어, 아, 여기도, 여기도 이제 데이터가 이제 사용, 사용이 되었는데, 예, 고시원 같은 거는 사실은 정주의 개념은 아니거든요. 잠깐 와가지고 뭐 시-, 지가 시험 기간 동안에 공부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정말 저 없을 수, 어쩔 수 없으니까 단기간에 거주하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고시원은 빼면 어떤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이제 아까 한연희 선생님으로 잠깐 다시 간다면은 그 데이터 기준이 보니까 구십팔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어 이제 average를 구십팔 년부터 십이 년까지 average 구하면은 이거는 명목, 어, 가격이 돼버려 가지고, 어, 계속 올라가면은 점점 올라가게 돼 있죠, 이게 average가. 그러니까 일정 기준 시점을 잡아가지고, 어, normalize하는, 표준화하는 그런 게 필요하다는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덕만 우리 원우님의 그린홈 발전 방향도, 어, 뭐 얼마나 좋은 주제고 그 다음에 잘된 논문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린홈 정책을 터치했다라는 것. 우리 정말 우리나라에서 제일 낙후된 산업 중에 하나가 그린홈입니다. 어, 제일 발전된 게 중국이고요. 어, 그 정도로 우리가 중국은 중국보다 앞선 게 우리나라인데 그 산업에서는 우리가 뒤진단 말이에요. 그 산업 자체는 한번 봐도 그렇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좋은 시도였고, 그다음에 연구 결과도, 어, 뭐 친환경 주택을 선택하는 게 환경 요인이고 어, 주택의 가치 요인은 아니다라는 게 에, 저희들의 이제 직관과 부합하고, 그다음에 좀 한편으로는 서글픈 것 같아요. 예, 자꾸 쳐다보시는 건 <laughs> 그만둬야 되겠네. <laughs> 하여간에 정말 너무 수고하셨고 어, 훌륭한 논문이었습니다. 예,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지난 그 포럼 때 아무것도 안 시켰더니 오늘 많이 말씀을 <laughs> 하셨습니다. 다음에는 꼭.